케이스만도 판매를 하고 안에 부품도 같이 판매를 하고 있는데, 케이스만 사게 되면 이게 만 팔천 원인가 주고 저렴하게 구입을 했어요. 그리고 안에 모든 부품이 다 포함을 하면 오만 원 정도 했던 걸로 기억나는데, 고방전 열여섯 개 이천 밀리암페어짜리인데요. 그러면 팔 암페어가 되겠죠. 배터리 같은 경우에 고방전이 원칙이겠죠. 사 에스 이 피로 이렇게 스포 작업은 끝이 났습니다. 쇼트가 났을 때 출력을 차단했다가 쇼트가 해제가 되면 바로 복귀되는 자동 복귀형 비엠에스거든요. 딱 맞게 보호회로가 들어가지네요. 이렇게 니켈 플레이트에 납땜 할 수 있는 부위가 좀 넓으면 좋아요. 그래서 넓게, 어, 납땜을 해줄게요. 이 단자대 연결도 혹시나 풀릴 수가 있으니까 순간 접착제 조금 뿌려줄게요. 방수 패킹 고무가 있거든요. 이거를 먼저 넣어줘야 된다, 그죠? 네. 자, 한번 작동시켜 볼게요. 뭐 작동이야 잘 되겠죠. 네. 안 될 이유가 없으니까 이렇게 잘 되는데,